영상은 현재 기준이며 모든 정보가 정확하진 않으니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팀은 우직한 팀 락스타이거즈입니다. 샤이 박상면 선수입니다. 샤이 선수는 커세어사의 K70 RGB 그리고 커세어사의 글레이브 RGB를 사용합니다. 린다랑 허만흥 선수입니다. 린다랑 선수는 로켓사의 수호라 그리고 커세어사의 카타르를 사용합니다. 성환 윤성환 선수입니다. 성환 선수는 레이저사의 블랙위도우 얼티메이트 그리고 레이저사의 어비수스를 사용합니다. 마이티베어 김민수 선수입니다. 마이티베어 선수는 스틸시리즈사의 6G V2 그리고 커세어사의 카타르를 사용합니다. 라바 김태훈 선수입니다. 라바 선수는 커세어사의 K70 그리고 커세어사의 카타르를 사용합니다. 상윤 권상윤 선수입니다. 상윤 선수는 커세어사의 스트레이프 RGB 그리고 커세어사의 하푼 RGB를 사용합니다. 키 김한기 선수입니다. 키 선수는 커세어사의 K70 RGB 그리고 커세어사의 하푼 RGB를 사용합니다. 네, 오늘은 우직한 팀 락스타이거즈 선수들의 키보드와 마우스를 알아봤는데요. 눈치채셨겠지만 커세어사의 스폰으로 인해 장비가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쓰던 장비를 다 찾아놨었는데 망할 스폰 진짜. 이전 장비 정보는 댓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저는 다음 팀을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